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요. 이번에 올려드릴 종목은 유신 월요일날 매수하시라고 제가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상한가도 먹었죠. 수요일날, 요날이죠. 수요일날 이날 유신 묶어서 보시면 돼요. 유신 제가 올려드렸죠. 단타 종목, 우리 브이아이피방에 단타 종목을 올려드렸죠. 브이아이피방에 단타 종목을 올려드렸죠. 수요일날 수요일 올려드려서 수익을 챙겼다, 안 챙겼다? 챙겼다. 어떻게 해서 어떻게 챙겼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단타 종목에서는 아침 시초가를 했잖아요. 지지하면 그때 들어가시는 거예요. 유신도 같이 보셔야 되고요. 희림도 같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유신, 희림 같이 보셔야 돼요. 따로 보시면 안 됩니다. 유신 차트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이쁘장하죠? 코드 번호가 공오사구삼공. 우리 여기 저항 있죠? 이 저항을 맞은 거예요. 근데 어떻게 돼요? 도찌죠? 도찌란 말이에요. 다시 치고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월요일 어떻게? 다우는 폭락했지만 금요일에 우리는 폭등했죠. 근데 금요일날 다우는 나스닥은 폭락했단 말이에요. 그럼 월요일날 우리나라도 폭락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폭락. 그러면 폭등, 폭락, 폭등, 폭락, 또 폭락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유신은 월요일날 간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혼자 하시면 이게 왜 가는지 모르죠, 여러분들은. 왜 매물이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왜 매물이 없잖아요. 매물이 없잖아요. 매물이 없잖아요. 보세요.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간다는 얘기예요. 가는 이유는 간단해요. 매물이 있으면 못 가. 매물이 없으면 간다. 이해가시겠죠? 여러분 혼자 하시면 이게 뭔 뜻인지 몰라. 어떻게 돼요? 거래량 눌림에서 단봉이죠. 단봉의 거래량 눌림, 엠에이씨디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계단식 하락, 이제 계단식 상승이 되겠죠. 상승이 되면서 유신은 날아가는 거예요. 위로 이렇게 폭등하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계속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은 혼자 하시면 힘들어. 혼자 하기 힘드시니까 어떻게 된다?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브이아이피방을 희망합니다. 이라 하시면 돼요. 한 달에 이백만 원 하는 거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십만 원에 여러분을 가입시켜 드린다는 얘기예요. 지금 폭등 폭락하기 때문에 매매가 힘들어서 여러분에게 제가 여러분들 힘드는 건 원금 회복하시라고 제가 브이아이피방을 저렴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이백만 원 하는 걸 이십만 원에 해드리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이백만 원 하는 거 이십만 원 해드린다고요. 폭등 폭락하기 때문에 퐁당퐁당이잖아요. 폭등했다가 폭락했단 말이에요. 월요일도 폭락이에요. 우리나라 지수 코스피 코스닥이 상승하기 전까지는 어떻게 계속 폭등 폭락 폭등 폭락 폭등 폭락. 근데 여러분은 옆박자 타면 엇박자 타면 계속 계좌 녹아내려요. 근데 제가 박스테파노하고 하면 계좌는 어떻게 된다? 불어난다. 어떻게? 하늘로 불어난다. 유신은 월요일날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된다 안 된다? 된다. 월요일날 매수하세요. 먹을 거 있다는 얘기예요. 유신 이해가시겠죠? 제가 목요일날 상한가 드리고 수요일날 상한가 드리고 목요일 금요일 눌림받고 이틀 눌림받고 월요일날 상승. 이해가시겠죠? 아니면 삼 일 눌림 상승, 일 일에서 삼 일, 일 일에서 오 일, 삼 일에서 오 일 눌림이 있단 말이에요. 그 눌림을 받고 타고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항상 주가는 변동성을 그렇게 타고 올라가야 돼요. 그 주가가 위로 쭉쭉쭉 뻗어 올라가요. 야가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왜 매물 있어요? 없어요? 매물이 없죠. 매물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기 때문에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치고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매물 있으면 절대 못 올라가요. 이해가시겠죠? 매물 없기 때문에 유신은 간다 안 간다? 계속 간다. 어디까지 간다? 오만 원. 오만 원까지 가니까 오만 원까지 들고 계시면 돼요. 유신은 계속 들고 계세요. 박스테파노만 믿고 따라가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오만 원 가니까 오만 원까지 들고 계세요. 여러분들 이해가시겠죠? 간단해요. 오만 원까지 들고 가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네, 박스테파노였고 브이아이피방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구십 퍼센트 할인에 한 달에 이십만 원에서 유신 백 퍼센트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삼십 퍼센트 상한가, 백만 원에 삼십만 원, 천만 원에 삼백, 천만 원 가지고 삼백만 원 수익 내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해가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일 년치 회원비 하루 만에 뽑아냅니다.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